세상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가 높다라는 거 누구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가족 구성원 모두가 귀하고 존중받아야 마땅하겠죠. 그중에서 오늘은 직장, 가사, 또 육아 생활로 행복하지만 내가 오롯이 나였던 순간이 생각나지 않을 만큼 바쁜 생활을 하고 계신 40대, 50대 여성분들의 갱년기 건강 케어에 도움을 드리는 자연에서 찾은 갱년기 건강 루바블렌드 제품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와 8월 22일 진행 예정인 그 프로모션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뉴트리라이트 루바블렌드를 선택해야 되는 그 세 가지 이유를 한번 정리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성입니다. 사실 여성분들에게 있어 갱년기는 한두 달의 문제가 아닙니다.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결코 짧지 않은 기간이기 때문에 이를 위한 제품 당연히 깐깐하게 아주 세밀하게 보고 선택하셔야 되겠죠. 루바블렌드 제품의 주 원료죠. 루바브 뿌리 추출물은 1950년대부터 독일에서 허브를 통해 자연스럽게 갱년기 건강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많은 여성분들이 선택하시고 섭취해온 원료입니다. 뉴트라이트 루바블렌드는 시베리아 고산지대의 청정함을 머금고 북미와 유럽에서 그 안전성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원료인 루바브 뿌리 추출물을 바로 이 제품에 담았습니다. 두 번째, 기능성입니다. 루바블렌드 제품의 주 원료인 개별 인정형 원료 루바브 뿌리 추출물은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안면 홍조, 발한, 심장 불편함, 수면 문제, 우울감, 과민, 또 불안감, 신체 정신적 피로 등 여성 갱년기 시기 나타날 수 있는 건강 문제죠. 바로 갱년기 건강 정도 평가 지수 MRS2 11가지 항목이 모두 대조군 대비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을 확인한 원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뉴트리라이트만의 여성 건강 시너지 포뮬러입니다. 뉴트리라이트 루바블렌드 제품은 루바브 뿌리 추출물과 더불어 40대, 50대 여성들의 뼈 건강을 위해 비타민 D와 비타민 K를 꼼꼼하게 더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부원료로 포도씨 추출물, 히비스커스, 레몬밤을 비롯해 뉴트리라이트 농장의 sweet 오렌지, 자몽, 만다린 오렌지, 레몬에서 추출한 시트러스 추출물과 세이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프로모션 정보입니다. 루바블렌드 번들팩 1개 구매 시 upcharge 34,000원에 루바블렌드 또 굿슬랩 밸런스 정품 각 1개씩 추가 구성품으로 전달해드립니다. 루바블렌드 프로모션 8월 22일 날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인생 생애 주기의 사계절에서 가장 아름다운 계절, 가을이죠. 그 가을로 접어드는 여성분들의 건강, 루바블렌드와 함께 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고네요.